우리 어머님 두 분께서 사랑으로 화촉을 밝혀주고 계십니다. 양가 어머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 중 한 사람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무척 떨리실 텐데요. 신랑 준비되었습니까? 네, 신랑의 우렁찬 목소리 매우 듣기 좋습니다. 그 우렁찬 목소리와 함께 힘차게 입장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입장! 멋지고 당당한 걸음으로 입장해 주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 신부 입장이 있겠습니다. 다른 어떤 순간보다도 이 순간이 더욱더 빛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신부님을 모시겠습니다. 신부 입장!
My
다음은 신랑 신부 맞절이 있겠습니다.
예, 신랑과 신부는 마주 봐주시기 바랍니다. 신랑과 신부는 예, 됐습니다. 아, 부부의 예를 지키는 첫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경례를 할 때는 상대를 배려하는 차원에서 최대한 겸손하게 예를 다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백년 해로를 기약하면서 경건한 마음으로 신랑 신부 경례. 예, 신랑과 신부는 다시 옆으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주례 선생님으로부터 혼인서약을 받겠습니다.
예, 양가 혼주님과 많은 하객께서 지켜보시는 가운데 혼인 서약을 받겠습니다. 신랑과 신부는 답변을 정확하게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혼인 서약 신랑 원금호 군과 신부 서미진 양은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 도리를 다할 것을 신랑 맹세합니까? 신부 맹세합니까? 신랑과 신, 예, 신랑과 신부는 답변을 정확하게 잘 하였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혼인서약에 이어 이제 두 사람의 완전한 부부됨을 선언하는 성혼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예, 만장하신 하객 여러분과 또한 본 주례가 증인이 되는 가운데 혼인에 서약하여 본 혼인이 성립되었으므로 성혼 선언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원금포 군과 신부 서미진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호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주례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십이일 주례 법학박사 조철재.
다음은 주례 선생님으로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신랑 신부를 위한 좋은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오랜 가뭄 끝에 단비가 내려서 경제적으로 어, 전국적에 오늘, 오늘 이번에 내린 비가 약 오조 원의 경제적 효과를 하늘에서 내려 어, 보내줬는데, 또 그 비가 너무 자주 와서 일부 농작물에 피해가 있다고 하는데, 오늘 지금 이 시간에는 비도 그치고 아주 아름다운 늦가을에 좋은 길이를 선택하여 결혼하는 신랑 원금포 군과 신부 서미진 양의 결혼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오늘 곤사한 밤하신데도 이렇게 많이 왕림해 주신 일가, 친지, 동료, 이웃 등 많은 하객 여러분께 어, 양가 혼주님과 신랑과 신부를 대신하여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오늘은 신랑과 신부를 낳아서 사랑으로 보살펴 부부의 연을 맺도록 해주신 인자하시고 자상하신 양가 부모님께도 그동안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에, 오늘 새 출발하는 신혼 부부 가정에도 행복이 가득하고 앞날에 무한한 영광이 깃들기를 기원드리면서 몇 가지 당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음, 어, 성실하게, 어, 성실하게 책임을 다할 것을 당부드립니다. 오늘부터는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또한 한 가정의 주부로서 책임과 의무가 주어집니다. 중국어 대학이라는 책에는 성실을 강조하면서 구백에 의해 성실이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야구에서 투수가 공 하나하나에 전력을 쏟아듯이 맡은 분야에 전력을 다하고 성실하게 책임을 다할 때 거기에는 많은 행운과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두 번째, 사랑을 통한 건강한 부부가 되라고 당부드립니다. 이 세상에서 건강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천안을 얻는들 건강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자신의 건강은 자신에게 있습니다마는 신랑은 신부의 건강에 대하여 어디 불편한 점은 없는지 수시로 관심을 가져주고, 신부 역시 신랑과 가족과 부모의 건강에 대하여 항상 관심을 가져줄 때 이것이 바로 사랑을 통한 건강한 부부입니다. 폴리퍼 시인 히드먼은 어, 환자에게 가장 좋은 약은 무엇이냐고 하니까 바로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사랑을 하여도 낫지 않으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하니까 사랑을 더 많이 하라고 했습니다. 폴리퍼 시인 히드먼은 삼십 년간 환자를 치료한 의사에게 환자에게 가장 좋은 약은 무엇이냐고 하니까 바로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사랑을 하여도 낫지 않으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하니까 사랑을 더 많이 하라고 했습니다. 신랑과 신부는 사랑을 통한 건강한 부부가 됐을 때 거기에는 만물을 지배하는 위대한 힘을 발휘하여 모든 일이 순조롭게 잘 풀려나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덕을 많이 쌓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어, 손자병법에 성을 무너뜨리는 것은 무력으로 가능하나 성 안에 든 민심을 사는 데는 덕을 쌓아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신랑과 신부는 어, 가정과 직장과 사회생활을 하시면서 말과 행동을 할 때는 항상 좋은 말과 선한 행동을 많이 하여 덕을 쌓아두면은 그것이 곧 자신과 가족에게 좋은 결과가 되어서 돌아온다는 것을 당부드리면서 주례사에 마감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례 선생님의 귀한 말씀 마음 깊이 새기며 잘 살겠습니다. 다음은 신랑 신부가 양가 혼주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부모님, 어, 그동안 저희들을 진자리 마른 자리 올라가며 곱게 키워주시고 공부시켜주셔서 오늘 부부가 되도록 애를 가져주신 부모님, 그동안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하늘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은 부모님의 그 은혜 가슴에 고이 간직하고 우리 행복하게 잘 살아서 부모님의 은혜 보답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부모님에 대하여 경배.
부모님 그동안 저희들 키워주시고 보살펴 주신 덕분에 어, 이제 저희들은 한 쌍의 부부가 되었습니다. 부모님 저희들에게 사랑과 관심을 가져주신 그동안의 노고에 우리 행복하게 잘 살아서 부모님의 은혜 보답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부모님에 대하여 경배.
다음은 신랑 신부와 양가 혼주께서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일일이 찾아뵙고 인사를 올려야 마땅한 도리입니다만은 오늘 우선 이 자리에서 인사 올립니다. 아, 오늘 바쁘시고 또 어, 공사가 안 오신데도 이렇게 많이 찾아주신 일가, 친지, 동료, 이웃 등 많은 가족 여러분의 그 고마움과 감사의 은혜에 보답하면서 신랑 신부 양가 혼주님 가족 여러분에 대하여 경배.
이제 두 사람은 새롭게 하나가 되어 인생의 첫걸음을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신랑 신부의 행복을 위해 마지막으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